집에서 아이 엄마가 아이에게 무언가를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가 이런 리듬, 희귀한 리듬을 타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이게 뭔가 싶었더니 요즘 아이들이 안전 예방 교육을 받을 때 받는 내용이었던 겁니다. 어떤 모르는 아저씨가 과자 주면서 자기 무릎에 이렇게 앉히려고 하거나, 아니면 단둘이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예쁘다고 볼을 이렇게 꼬집으면 다음 층 빨리 딱 누르고 문이 열리자마자 뛰쳐나오면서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라는 그런 교육이었던 겁니다. 우리 집에서 아이는 교육 잘 받고 엉뚱하게 그 교육을 적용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실정을 모르는 어르신들은 봉변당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이뻐서 귀여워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하게 다가선 것이었는데 이런 교육을 받은 아이에게 흉악범, 순간 아주 그냥 나쁜 유괴범처럼 그런 취급을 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타깝지만 세상이 너무 각박해졌다, 이렇게까지 교육해야 되나라는 말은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종종 일어나는 일들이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될 그런 사건들이 발생되기 때문에 분명 예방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런 현실이 좀 씁쓸하기도 하죠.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그 말투도 어린이 말투라서 그렇기도 하겠지만 마지막 이 도와주세요라는 말 때문인지 이 정말 약함이 전해집니다. 정말 내가 도와줄 수만 있다면 웬만하면 도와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린 아이가 아닌 장성한 어른이 됐는데도 그럼에도 도움을 요청하는 것, 이것은 조금 어색해 보입니다. 민폐를 끼치는 것 같습니다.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는 어른들 많이 계실 겁니다. 저만 하더라도 웬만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보다 내가 알아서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겸연쩍어서, 미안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이와 비슷하게 이 신앙의 연륜이 많이 쌓인 이 신앙인들이 어느 때부턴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 그것도 꺼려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정도는 내가 해야지. 내가 신앙의 연륜이 얼마나 되는데 이것까지 하나님께 꼬치꼬치 이렇게 기도할까, 그런 생각을 하시는 그렇게 철든 신앙을 가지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일깨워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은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분명히 어린아이와 같은 너무나 연약한 나를 등 뒤에서 그렇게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오늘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에벤에셀이라는 이 돌을 세우면서 선포한 것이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하러 이곳에 왔습니다. 예배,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거죠. 그와 함께 우리에게 도움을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구하는 것, 예배에는 바로 그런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혹 어느 때부턴가 구함이 없는 신앙생활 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 구해도 구해도 들어주시지 않던데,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구하는 기도는 빠지고 그냥 관념적인 신앙, 어느새 하나님과 조금 사이가 소원해진 것 같은 그런 신앙생활 하시는 분 계십니까? 근데 여러분, 말씀이 이렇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구하지 않기 때문에 얻지 못하는 것이라고, 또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우리의 무기력한 신앙생활에 진단해주고 있습니다. 기복신앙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복신앙은 기독교 신앙이 아니다, 기복신앙에서 벗어나야 한다, 이런 구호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구호를 대하면서 좀 더 깊은 이해를 가지고 좀 이 표현을 변화시켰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 기독교 신앙은 기복신앙입니다. 즉 복을 비는 신앙입니다. 먼저 우리는 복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창조 때부터 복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복을 주셨다 말씀합니다. 그 복으로 세상을 다스리라, 섬기라, 사랑하라 라는 사명 주신 거죠. 거기서 멈춘 것이 아니라 하나님 택하신 백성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또 복을 주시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예배 시작할 때 예배로 부름으로 우리를 부르실 때 하나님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복을 주신다, 복을 주시리라, 복을 준다 준다 하니까 오늘따라 그 예배로 부름에 응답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멘 큰 소리로 났습니다. 내가 속으로 제가 이렇게 반응을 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 계속해서 복을 주신다 주신다 하셨으니까 복을 주시는 거니까 믿는 사람들은 복을 구할 필요 없는 거다, 그러니까 기복신앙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에스겔 말씀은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을 구해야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복을 구하라고요. 다만 내게 진짜 복, 그 복이 무엇인지, 보통 기복신앙 할 때 이야기하는 내 뜻대로 되는 것, 나를 더욱더 풍요롭게 하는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것이 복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우쳐야 합니다. 진짜 복, 사람을 정말 좋게 하는 복, 그것은 무엇입니까? 시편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복신앙이라는 표현에서 이 복을 세상에게 뺏기지 말았으면 합니다. 진짜 복, 온 인류가 누려야 할 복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복이라는 단어가 오염됐기에 그거 빼앗겨서 기복신앙이라는 것 아예 나쁜 것으로 못 쓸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진짜 복을 우리부터 제대로 인식하고 일깨우고 누려서 이 기복신앙을 진짜 복인 하나님을 구하는 신앙으로 다시 찾아왔으면 합니다. 여러분, 기복신앙 가지십시오. 진짜 복이신 하나님을 구하는 그런 신앙 가지시라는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복이시고 그 복을 주시는, 즉 자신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을 주시는, 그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이 위기의 이스라엘을 구하신 그 하나님을 기념하면서 돌을 세웁니다. 그 이름이 에벤에셀이고 그 의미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였습니다. 이 사무엘과 이스라엘 어떤 도움을 구한 것인지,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도움을 주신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대로 확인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범위, 여러분 오늘 우리 권사님은 12절만 말씀만 읽어주셨지만 세상을 이롭게 할 말씀 보시면 3절에서 12절까지 오늘 우리가 읽을 범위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의 시작 3절은 이렇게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이스라엘 백성들, 또 우리가 말씀을 볼 때에도 우리의 눈을 사로잡는 것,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이것을 보기 쉽지만 실은 이 말씀의 시작부터 오늘 일어나고 있는 일을, 그 정체를 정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여호와께 돌아오는 것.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경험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제거되는 것, 그것보다 진짜 중요한 것, 오늘 사건이 이야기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것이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것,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에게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지난주까지 확인했던 사사기에 이어서 이제 마지막 사사라고도 불리우는 이 사무엘을 통해서 일어나는 일들, 오늘 우리는 사무엘상으로 이제 이동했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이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은 이스라엘 초대 왕이 세워질 것입니다. 그 전까지 가는 동안 아직 사사기의 순환 구조, 그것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3주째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합니다. 우상을 섬깁니다. 그러면 가나안 거민들에 의해서 억압을 받습니다. 그러면 억압에서 헤어나기 위해서 회개를 하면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주셔서 구원해 주시는 시스템, 그래서 평화를 얻게 되는 그 시스템이었습니다. 이제 사사기가 끝났으니까 이 시스템이 끝났을 것 같지만 계속해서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속에서 사사와 같은 역할을 하는 사무엘이다 보니까 사사기에 등장하진 않지만 마지막 사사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블레셋에 의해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무엘은 말씀을 선포합니다. 지난주 기드온에게 군사 32,000 너무 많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300명을 추려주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지금 너희 손에 쥐고 있는 그 바알과 아스타롯, 너희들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너희 의지로 쥐고 있는 것 같지만, 너희가 쥐고 있는 것 같지만 실은 그 우상에 짓눌려 있는 너희의 모습을 자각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그것들을 제거하라, 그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너희가 겪고 있는 고통의 원인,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 블레셋으로부터 억압을 받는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블레셋과 똑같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고 있기에, 그것을 붙잡고 있기에 그래서 지금 고통당하는 것이다. 영적으로 일깨워줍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 무엇이냐? 먹고 사는 것, 그 문제부터 하나님께 의지하라는 그런 요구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생활 친화적인 요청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급진적인 요청입니다. 무슨 뜻이냐? 바알과 아스타롯은 농경 문화를 지배하고 있는 신이었거든요. 농사가 잘 되려면 그들에게 제사해야 하는 것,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그 땅의 상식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돈이 필요하다, 많은 돈이 있으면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바로 이 땅에서 그 농사를 짓고 있던 민족들이 농사의 일부분, 마치 농사 기술의 일부분처럼 바알과 아스타롯이라는 우상을 섬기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제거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현실을 제거하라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으로 들릴 수 있다는 겁니다. 혁신, 제대로 된 변화를 위해서 예배를 명령하시면서 먼저 그 우상들을 제거하라 말씀하시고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 6절 함께 읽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진짜 다행인 것은 사무엘이 다스린다라는 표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회개에 대한 촉구, 거기에 순종했다는 겁니다. 진짜 회개했다는 겁니다. 죄를 자복합니다. 다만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허락받는 평안이 아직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걸 보면 온전한 회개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회개는 무엇입니까? 내 잘못이 많습니다. 그 자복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확실히 하나님께로 방향을 틀어서 그래서 그분이 주시는 세상은 알 수 없는 평안까지 누리는 상태가 온전한 회개를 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께 자백하고 아까 보니까 금식까지 했다고 그러죠. 그렇게 예배했는데 아직은 두려운 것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무엇을 두려워했는지 확인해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그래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 이게 군사훈련하려고 모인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신을 예배하려고 모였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영 쓸데없는 전투에 도움이 되지 않는 짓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절멸시키기 참 좋게 다 모여 있다고 하니까 아, 이때가 기회다 하고 이스라엘 치러 올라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 영 쓸데없는 짓입니다. 전투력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먹고 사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어리석은 짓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볼 때는요. 하지만 여러분, 의심하지 마십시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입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 아무짝에 쓸모없는 것 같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먹고 사는 그 방법을 붙들고 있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런 말씀에 그렇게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직 온전한 순종에 있지 못하다 보니까 두려웠습니다. 공격하러 오는 블레셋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잘 생각해 보니까요, 하나님 온전히 붙들더라도 두려움이 밀려오는 것, 염려가 밀려오는 것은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아무리 하나님 보고 의지하더라도 염려가 될 만한 것들이 시시 때때로 우리를 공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만 그 염려가 몰려올 때 그 염려가 나의 심령을 지배하는 것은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언제고 찾아올 수 있지만 그것이 나를 짓누르는 것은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으로요? 기도로. 기도로. 정말 다행인 것은 그 두려움 속에서 기도를 등질 뻔한, 분명히 회개했는데도 밀려오고 있는 블레셋이 보이니까 두려워하고 떨려하고 근심 걱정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현실로 돌아가지 않고 다시 기도를 붙잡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것, 하나님 믿어요. 하나님 회개하고 기도해요. 신실하게 예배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는 두려움이 있어요. 그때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서 그 두려움과 싸워서 이길 만한 총과 칼을 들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일수록 더욱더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마음을 다잡는 것, 기도를 부탁하는 것, 이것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환난이 있으니까 오히려 더욱더 깊게 기도하고 기도를 부탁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새영광 공동체가 현실 앞에서 좌절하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기도하자 하는 말이 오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역자들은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욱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그 현실 앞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를 도울 수 있도록 돕는 자가 교역자입니다. 결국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것. 어려움이 있습니까? 함께 구합시다. 선택의 문제입니다. 다시 현실로 돌아가느냐, 아니면 기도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 진짜 이루실 그 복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느냐, 선택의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 함께 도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까 우리가 도와주세요 했었던 이유는, 그 진정한 의미는 무엇입니까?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돕자는 의미입니다. 함께 그렇게 구하고 함께 돕는 것, 그것이 우리 공동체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지혜롭게 하나님을 구합니다. 그때 하나님 응답하셨더라 말씀합니다. 신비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10절 후반절 함께 읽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백성들 너무나 두려웠던 그 대적 블레셋이 걷어지는 것을 처음부터 그들은 그것을 바랐을 겁니다.
그들은 그래서 그렇게 기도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요청을 받은 사무엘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그 백성들에게 시작부터 무엇을 요청했습니까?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나님만 섬기라 말씀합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무엇으로? 큰 우레로 어지럽게 되어서 블레셋이 패합니다. 그런데 정말 참 묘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레는 천둥의 다른 이름이에요. 물론 천둥과 번개가 보통 같이 일어나죠. 번개는 벼락 맞았다고 그래서 물리적인 어떤 공격력이 있습니다. 근데 우레, 천둥은 그저 소리일 뿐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물리치는 데 있어서 그저 소리인 천둥, 우레를 사용하시는 것, 이것은 깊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것은 눈에 확실하게 보이는 그 블레셋의 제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한 그 어떤 것, 우리에게 주신 그 어떤 것이 최대한 흐릿한 것, 손으로 잡을 수 없는 천둥, 우레, 소리일 뿐인 바로 그것을 허락하신 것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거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을 섬기는 일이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바로 그 일을 위해서 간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결국 이 모든 사건이 종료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보이는 돌을 세우면서 이렇게 선언한 겁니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뭘 도우신 겁니까? 블레셋 사람들을 멸절하게 한 거요? 그들이 두려워서 도망가게 한 거요? 아니요, 그것은 일어난 현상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이 드러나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 것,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도록 도우셨다는 그 사실입니다. 사무엘은 당장 이 대적을 없애주세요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진짜 이스라엘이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게 섬기게 그렇게 기도한 겁니다. 그 복이 지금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을 구하십시오. 진짜 복을 구하십시오. 지금 내 눈앞을 가로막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복이 아닙니다. 지금 그 문제를 보이지 않는 소리로도 걷어가시는 분, 그 하나님이 복이요, 그분을 가까이함이 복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그 하나님이라는 복을 구하도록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가 진짜 복을 추구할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겁니다. 억압받는 것이 있습니까? 그 억압을 자각하셨습니까? 어찌 보면 그것부터가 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상에 눌려 있음에도 그 상태를 자각하지 못합니다. 괴롭긴 한데 왜 괴로운지는 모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자꾸 왜 괴로웠지? 그렇게 잊으려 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일깨워 주십니다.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거하라. 미스바로 모이라. 여기서 하나님만 바라라.
그때 우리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두려운 블레셋이 자기들끼리 두려워서 떠나가게 됩니다. 다만 우리는 그들이 떠나갔으면 하는 마음에 멈춰서 하나님을 바라는 것이 아니어야겠습니다. 그저 하나님만을 바라는 것이 진짜 복이기에 나를 괴롭히는 저것이 떠나가면 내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것을 누릴 때 이것이 진짜 복이기에 그것을 가지고 붙들고 기도할 때, 그때 제대로 돌아서니까 내가 두려워했던 것들이 자기들끼리 두려워서 떠나가는 것, 그 역사를 봐야 된다는 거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십시오. 이 모든 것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만 이 모든 것들을 더하기 위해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마십시오. 더하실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욕심은 내가 스스로 제거해야 합니다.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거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 할지라도 어디까지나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는 것처럼 없어질 것들입니다. 거기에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시는, 보이는 것이든지 보이지 않는 것이든지 그 모든 것들을 주시는 하나님이 복이요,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확실하게 하나님이 복임을 일깨우십시다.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섭시다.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참 평안을 누립니다. 확실하게 뚜렷하게 구하십시오. 나를 도와주세요. 어린아이처럼 나 도움이 절실합니다. 나를 도와주세요. 그렇게 구합시다. 민망한 일 아닙니다. 염치 없는 일이 아닙니다. 한 성도분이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내 필요가 있을 때만 이렇게 찾으니까 하나님 앞에 염치가 없다고. 100% 공감했습니다. 목사인 저도 하나님 앞에 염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자녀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나를 향해 찾아오는 그 영혼을 도우시는 하나님, 나는 그렇게 도우는 하나님이야. 너를 돕는 하나님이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의심하지 마시고 그 하나님 앞에 제대로 돌아와 하나님만을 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듣고 싶어 하시는 그 간구, 복을 구하십시오. 진짜 복, 하나님만을 구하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일주일 동안 그 간구가 계속해서 끊이지 않도록, 쉬지 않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돕겠습니다. 여러분도 서로 도와주세요. 서로 도와주시면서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간구하는 진짜 참된 기복신앙을 갖는 새영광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의 도움, 어디까지나 하나님만 섬길 수 있게 하신 것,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진짜 복, 하나님을 구하는 복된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